아니 지금 그거 할 때가 아니라 장비가 쉬면 어떡하냐고.
아니, 그림이 좋아서 잠깐 스톱하는 거야.
장비는 쉬면 안 돼.
야, 야, 그림 죽이네.
제대로 써봐. 비닐, 비닐이 좀 큰 놈도 갖다 줘라.
야,
씨발 내가 아까쯤부터 우산 준비하라 했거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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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생품이요.
우, 우산 좀 주라니까 우산 안 주더라고.
비닐이 큰 놈도 갖다 줘. 뭐냐, 쪼가리 비닐이라고요.
아, 노가다는 비 한 방울도 맞으면 안 되는 건데. 씨.
아, 그래, 원래 노가리가 그런 거요?
그럼
아니, 비닐에 우산 갖고 와라, 가자.
빼 물 들어가.
안 되겠다요. 뭐냐요? 쪼가리, 쪼가리 비닐이라고.
이게 보광토 싸탄 내비여. 비 그쳤다?